로켓의 vulcan 투 Max 키보드 실시간 매크로 녹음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작업을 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타이핑한 것을 녹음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반복해서 쓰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이 실시간 매크로 녹음 기능인데, 어, 키 구성은 에프 구 번의 매크로 녹음 키하고 그리고 파란색 빛나는 여섯 개의 저장소 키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 사용하는 방법은 맨 먼저 에프엔 키를 누르고 F키를, 에프 구 키를 눌러서 이제 활성화 시켜줘요. 그리고 그 다음 여섯 개의 저장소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해서 눌러줍니다. 저는 사 번에 녹음할게요. 자, 빨간 게 이제 번쩍번쩍 빛나고 있죠. 녹음할 준비가 다 됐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부터 내가 키보드를, 키보드로 치는 것은 다 시간까지 다 녹음이 됩니다. 매크로 녹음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키, 키보드를 다 쳤으면은 다시 에프엔 키를 누르고 에프 구를 눌러서 꺼주면 됩니다. 제대로 됐나 한번 보죠. 아까 사 번에 저장했죠? 에프엔 키를 누르고 사 번. 지금 아까 친 게 그대로 나오고 있죠? 아무 키나 누르면은 중단됩니다. 에프엔 사 번 다시. 이 매크로 기능에 대해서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영문과 한글을 구분 못해서 타이핑 친 대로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 영어로 나오고, 나오고 있죠. 자, 한영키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에프엔 사 번.
다시 나오죠. 자, 그만. 자, 이게 녹음한, 녹음을 했는데 이게 시간까지 다 녹음되다 보니까 이거 엄청 느려서 답답한데, 이거를 더 빨리 이제 출력되도록 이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지 않아. 자, 로켓 Swarm 프로그램을 꺼낸 다음에 키 지정해서 아까 사 번 녹음한 키를 클릭하면은 에프엔 요 밑에 두 번째 기능에서 어디에 저장됐는지 표시돼요. 이제 라이브 레코드 사 번에 저장됐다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매크로 관리자 탭에 들어가서 My Macros 여기서 사 번을 보면 아까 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키 눌림, 지연시간, 키 풀림, 또 지연시간, 키 눌림, 지연시간, 키 풀림. 자, 여기서 시간을 조정하고 싶으면은 커서를 시간 위에 올려놓고 마우스 휠을 <clears throat> 돌리면은 천분의 일 초 <clears throat> millisecond씩 이게 숫자가 증감해요. 천분의 일 초 밀리, millisecond. 여기도 millisecond 조정, 여기도 millisecond 조정. 네. 숫자를 입력해서 바꾸고 싶으면은 커서 상태로 놓은 다음에 백스페이스로 숫자를 지우고 숫자를 입력해야 돼요. 이렇게. 여기도 커서를 올려놓고 백스페이스로 지우고 숫자 입력. 만약 여기서 delete 키를 누르면 이게 지워져요. 이럴 때는 어, 시간을 넣고 싶은 바로 아래에 있는 키, 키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지연 삽입하면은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은데 이것을 한꺼번에 이제 일괄적으로 변경하고 싶으면은 요 지연 수정, 저 지연 수정 체크하면은 전부 다 이게 일괄적으로 변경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연 수정 이 숫자 위에서 마우스를 굴리면은 시간이 다 일률적으로 변경돼요. 자, 이 millisecond 아주 빠르게 이제 출력되겠죠. 그래서 확인 누르고 다시 메모장 꺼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아까 에프엔의 사 번. 하나도 빨라진 게 없죠. 이거는 아까 녹음한 게 어딘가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그래요. 멈추고, 그래서 저장하지, 저장하지 않고 아까 사 번에 있죠. 여기 에프엔 기능 요거를 버리던지 기본값 설정을 해서 날려준 다음에 다시 사 번 아까 있죠. 수정된 사 번을 데리고 와서 넣어주고 적용. 아, 반드시 사 번에서 녹음했던 사 번에 넣을 필요는 없어요. 요 A, A키에 또 한번 넣어볼게요. A키에 넣고 조명까지 바꿔줄게요. 조명을 보라색으로 할게요. 보라색으로 바꾸고, 자, 적용. 자, A, 사 번하고 A키에도 지금 적용시켰죠. 자, 메모장 꺼내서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은 에프엔키 사 번. 빠르죠? 에프엔키 사 번. 그리고 요 A키 사용할 때는 반드시 게임 모드로 들어가야 돼요. 게임 모드는, 게임 모드는 에프엔키를 누르고 윈도우즈 키 있죠. 윈도우즈 키 누르면은 피씨 들어오면서 게임 모드로 들어가요. 지금 캡스록 자리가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되면서 이제 게임 모드로 들어왔다고 이제 표시해줘요. 그래서 이지 시프트를 누르고 A를 누르면은 매크로가 이제 출력됩니다. 에프엔 눌러서 사 번 눌러서 출력해도 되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